상품이 뭘까? 준비됐나요? 이 돈을 그리는데 1분 드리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 돈을 상으로 받을 거예요. 벌써? 서두르자. 좋은 생각 있어. 최고의 방법은 베껴 그리는 거야. 나한테 지폐가 하나 있으니 다행이야. 누가 얼굴을 그려넣으면 좋을까?
Yes.
당연히 내 얼굴이지. 정말 잘생겼는걸? 돈을 받을 다른 방법은 없을까? 예를 들자면 훔치는 거? 아니요, 안 됩니다. 얼른 자리로 돌아가세요. 뭐 알았어요. 그렇게 받고 싶진 않았다고요. 이제 몇 초 안 남았어요. 자, 시간 다 됐어요. 여러분의 그림을 보여주세요. 새 작품이 어떤가요? 작품이라고? 이건 아무에게도 필요 없어. 정말 최악이야. 예술을 이해 못하는군요. 제 그림은 어떤가요? 얼굴에 주목해주세요. 제 그림은 마음에 드시나요?
Yes.
설마 잘 그린 그림이 하나는 있네요. 그걸로 만족해요. 우와, 이렇게 많은 돈이? 누구랑 나눠도 될 만큼 많은데. 이제 난 부자야. 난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돈이 있어. 자, 두 번째 라운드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요? 이번 승자는 수박을 상품으로 받게 됩니다. 그냥 수박이 아니라 정말 맛있고 너무 싱싱한 수박 주스입니다.
Yes!
이거 정말 끝내주는데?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니 시작하세요. 시작. 벌써? 그럼 가자. 어떻게 완벽한 동그라미를 그릴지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어. 스카치 테이프가 도움이 될 거야. 가장 어려운 건 수박 무늬야. 정말 이해할 수 없고 또 복잡해. 예, 어쨌든 내가 제일 잘 그릴 거야. 분명히 그럴 거라고. 과연 누가 승자가 될까? 와, 벌써 다들 많이 그렸네. 그만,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림을 바꾸면 되지. 제 그림은 어떤가요? 좀 돌려 말한다면 별로 내 마음에 들지 않네요. 아, 운이 없군. 제 걸 보세요. 뭐? 이건 모욕적이야. 한심해. 뭐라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제 거는요. 제 작품은 어떠세요? 이게 바로 내가 원하는 거야. 정말 멋져. 좋아. 내가 이길 수 있을 줄 알았어. 여기 당신의 맛있는 수박 주스입니다. 받으세요. 멋져. 마침 너무 목이 말랐는데. 너 모두를 속였어. 그러니 너도 좀 속아봐라. 자, 그럼 이 주스를 마셔볼까? 아, 너무 매워. 무슨 일이죠? 이건 맛있는 주스예요. 하나도 안 맵고요. 그런데 왜 맵죠? 다음번엔 장깨 부리지 마.
이번엔 깜짝 놀랄 선물이 있어요. 최고의 그림을 그리는 사람에게 이 향기로운 붉은 고추를 드립니다. 믿으세요. 이건 정말 맛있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난 저걸 받을 수 없어. 고추라고? 만약 내가 일부러 엉망으로 그림을 그린다면 난 절대 저걸 받을 일이 없을 거야. 그리고 만약 연필이 부러진다면 난 절대로 고추를 볼 일도 없을 테고. 이런, 부러졌네? 어떡하지? 난 열심히 노력할 거야. 그리고 멋지게 그릴 거야. 너 뭐 그리는 거야? 그건 이제 중요하지 않아. 곧 시간이 다 됩니다. 난 키카를 그릴 거야. 고추와는 전혀 상관없는 거지. 그러니 내가 질 거야.
Yes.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 내 생각이 훨씬 나아. 순진하게 내 계획이 들어맞았어. 자, 여러분의 시간이 끝나갑니다. 벌써? 좋았어. 우리는 준비됐어요. 비비안, 좀 더 노력할 수 있지 않았나요? 이건 한심하네요. 이런, 정말 슬퍼요. 당신은 어떻게 그렸나요? 꽃이요? 난 꽃을 좋아해요. 자, 당신은요? 고추요. 정말 아름답지요? 마음에 드는군요. 잠시만요. 이건 고추가 아니에요. 이건 키카시라고요. 그리고 줄리아가 받을 것은 줄리아는 키카를 받게 됩니다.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초콜릿 받으세요. 좋아, 너무 맛있을 거야. 준비되었나요? 이번 선물은 정말로 여러분 마음에 들 겁니다. 좋아요. 여러분을 기다리는 것은 햄버거입니다. 정말로 냄새가 너무너무 끝내줘요. 나 저걸 받고 싶어. 자, 시작하세요. 시간 갑니다. 그러니까 햄버거란 말이지? 난 그릴 수 있어. 아마도. 아니야. 이건 끔찍해. 한 번 더 해보자. 뭐 어려운 거 있겠어? 왜 이렇게 안 되지? 어머, 이튼은 훨씬 잘 그리네. 난 꼭 이겨야 해. 난 너무 배고파서 꼭 저 햄버거를 받을 거야. 그림은 과학이야. 그러니까 한 자리에 서 있기 힘드네. 그래, 이해해. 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아. 왜냐하면 내 버거는 훌륭하니까. 난 뭘 하지? 나도 먹고 싶어. 아무래도 좋은 생각이 난 것 같아. 만약 한 입만 먹어도 아무도 눈치 못 챌 거야. 이 햄버거 정말 훌륭하다. 여러분의 시간이 다 됐습니다. 준비됐어요. 자, 이튼, 당신의 그림은 좀 약하네요. 별로예요. 제 그림은요? 이건 마음에 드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좀 보세요. 제 것이 진짜랑 훨씬 닮았어요. 누가 벌써 햄버거를 베어 먹었잖아요. 어떻게 그래? 정말로 누가 베어 먹었네? 인정하기 힘들지만 당신이 이겼습니다. 그러니 햄버거를 받으세요.
맞아. 내가 이겼어. 너무 맛있다. 이건 불공평해. 맞아. 새로운 상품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나요? 하나, 둘, 셋. 여러분을 기다리는 건 선인장입니다. 너무 멋지죠? 그럼 시작합니다. 선인장? 난 선인장도 괜찮아. 방에다 장식하면 돼. 이쁘잖아. 선인장과 함께 있는 나를 생각해봤어. 마음에 안 들어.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할 수 있는 대로 그릴 거야. 나도 생각났어. 난 물고기를 그릴래. 물고기라고? 이상하네. 뭐 네 일이니까. 자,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끝내세요. 완성작들을 보여주세요. 벌써 끝이라고? 보세요. 제 작품은 어떤가요? 작품이라고? 이건 그냥 낙서잖아. 형편없어. 어떡해. 너무 좋아. 난 저 선인장을 원치 않았어. 저는 물고기를 그렸어요. 물고기? 그림 이리 줘봐요. 물고기를 그렸으면 물고기를 먹게 될 거예요. 뭐라고요? 싫어요. 당신 잘못이에요. 규칙대로 그림을 그려야죠. 봐요. 얼마나 멋져요. 감사합니다. 노력했어요. 당신의 선인장을 받으세요. 안 돼. 왜 그렇게 노력했을까? 이제 온통 가시투성이가 됐어. 여기요. 시작해요. 맞아요. 깜빡하고 있었어요. 이번엔 여러분이 기다리는 건 바로 이 맛있는 도넛입니다. 도넛을 받고 싶으세요? 그럼 서두르세요. 시간이 갑니다. 도넛이라고? 도넛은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 이번엔 정말로 노력해야 해. 하지만 최고의 도넛은 나에게 있을 거야. 뭐 하는 거야? 이런, 이건 도넛이 아니라 낙서잖아. 내 그림이 낙서라고? 너 네 그림을 보고 하는 말이야? 얼마나 멋지게 그렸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의 가루를 추가하고 이렇게 하면 훨씬 예뻐지지. 이제 봐봐, 얼마나 멋진 그림이 완성되었는지. 그림을 보여주세요. 시간이 다 됐습니다. 제 도넛들 어떤가요? 형편없네요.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안 됐네요. 제 그림은 어때요? 이런 건 또 뭔가요? 이건 그냥 낙서잖아요. 또 뭐예요? 아, 당신의 그림은 마음에 드네요. 정말 잘 그렸어요. 받으세요. 이 도넛들은 당신 거예요. 멋지다. 하지만 난 친구들하고 나눠 먹어야지.
이번엔 또 뭘까? 궁금한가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을 기다리는 건 아이폰. 세상에. 맞아요. 최고의 그림을 그린 사람은 최고의 아이폰을 받게 됩니다. 자, 시작할 시간이에요. 타이머가 어디 갔죠? 주머니를 뒤집어야겠네. 이런, 이게 아니고 망치는 지금 필요 없죠. 찾았네요. 마침 새 휴대폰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쓰는 건 작동이 잘 안 돼. 그러니 새 아이폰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 난 할 수 있어. 아이폰은 내 것이 될 거야. 열심히 그리세요. 좋아, 이렇게. 저건 바로 내 거야. 내 새로운 휴대폰으로 어떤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 벌써 기대되는데 정말 멋질 거야. 내가 볼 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오, 안 돼. 다른 애들은 훨씬 더 낫잖아. 이렇게는 안 되겠어. 다시 시작해야지. 잘 돼가는 것 같은데. 전혀 안 돼. 왜 이러는 거야 대체. 야, 좀 조심해서 해. 네가 내 그림을 망칠 뻔했잖아. 나쁘진 않은데.
What?
시간이 모자라. 시간이 끝나갔습니다. 내 아이폰이 날 실망시키지 않고 구해줬으면 좋겠어. 우와, 아무도 내 작은 속임수를 눈치채지 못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눈치챘거든. 자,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보세요. 내가 했어요. 내가 기대하던 건 아니군요. 더 하세요. 내 생각엔 멋진 것 같은데. 제 건 어떤가요? 많이 노력했어요. 그러면 왜 사과가 그렇게 찌그러져 있죠? 아니에요. 충분하지 않아요. 여기 제 그림이요. 정말 멋져요. 마음에 들어요. 아니에요. 이건 속임수예요. 이건 진짜 그림이 아니라고요. 당신은 새 아이폰을 받게. 아니. 그러면 당신은 아무것도 못 받습니다. 이 아이폰은 제가 갖도록 하죠. 알았습니까? 내 생각이니까. 이번에는 젤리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작하세요. 저건 내 거야. 아닐걸. 난 벌써 그리기 시작했어. 나도. 그리고 멋지게 되어가고 있어. 나도 나쁘지 않은데 마음에 들어. 이런. 뭐야, 내가 더 잘했을 줄 알았는데. 맞아, 아이디어가 있어. 만일 대비해서 준비를 해놔야지.
에치, 에치, 왜 이렇게 재채기가 나지? 이런 그림을 다 망쳤잖아. 너무 실망하지 마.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 작전이 먹혔어. 뭐 아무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무슨 일입니까? 왜 놀래켜요? 왜 그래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세요. 보세요. 노력했는데. 그런 것 같네요. 하지만 이런 거에 상을 줄 순 없죠. 제 곰은 어떤가요? 곰이요? 꼭 어린아이가 그린 것 같네요. 안 돼요. 제 그림은 잘 그렸죠? 맞아요. 이게 정말 멋져요. 아깝다. 비비안이 젤리곰을 받게 됩니다. 멋져. 아, 곰이 으르렁거려. 빨리 먹어. 조용히 있을 때는 너무 귀여워. 그리고 맛있고. 여긴 어디지? 책상에 물감이 있어. 너 때문이야, 티나. 앞을 좀 봐봐. 존, 말 들어. 챌린지랑 상품을 생각할 때야. 가장 잘 그린 사람이 이 귀여운 원숭이를 얻게 될 거야. 준비됐어. 무슨 일이지? 하나의 조건이 있어. 발로 그려야 돼. 자, 그럼 시작. 시간이 별로 없어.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 해보자. 조심해, 존. 이런 발바닥을 물감으로 칠해버렸어. 그래도 뭔가 될지도 몰라. 뭐 하는 거야, 존? 이렇게 해서 그림이 될 거라고 생각해? 우와, 잘 그렸다. 대단한데? 내 다리도 근사한 그림을 탄생시켜줄 거야. 조심해, 티나. 왜 구두를 던지고 난리야? 냄새, 숨 막혀. 네 말이 맞아, 존. 코를 막는 게 좋겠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근데 냄새가 좀 나긴 나네. 오, 티나가 쓰러졌다. 발도 치워야지. 네 덕분에 살았다, 존. 고마워. 이제 내가 그림 그릴 차례야. 최선을 다하겠어. 원숭이가 아주 귀엽던데? 친구하고 싶어. 발로 그리는 게 손으로 그리는 것보다 나은 것 같은데? 대단해. 미안하지만 엠마, 너가 그렇게 쉽게 이기진 못할 거야. 뭐 하는 거야, 존? 간지러워. 아, 예상치 못했는데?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안 돼. 내 그림은 망쳤어. 물감이 번졌잖아. 그래도 아직 고칠 수는 있을 거야. 뭐 하는 거야, 엠마? 놔둬. 내가 돌아왔다. 보고 싶었지? 당장 다리 내려놓으세요. 시간 초과입니다. 어디 한번 봐볼까요? 티나, 아무것도 그리지 못한 거야?
No.
탈락. 마지막도 한번 봐볼까? 엠마, 너무 엉망진창이잖아.
존, 너만 남았어. 기대할게. 내가 이기겠어. 우와, 근사해. 역시 해낼 줄 알았어. 정말 귀엽다. 너무 귀여워. 친해지길 바래. 이 원숭이는 내가 갖고 싶었는데 안 되겠어. 이건 불공평해. 자, 이거 먹으렴. 맛있는 바나나야. 뜯어서 먹어야 돼. 이건 아니지. 첫 번째 라운드를 무사히 통과했어. 이제 다음 라운드 시작이야. 이번엔 승리하면 껌 자판기를 줄 거야. 시간이 없어. 빨리 서두르렴. 이것 좀 봐봐. 이게 뭐야? 퍼즐인가 봐. 이런 거 아주 잘 맞추지. 나쁘지 않은 시작이야, 존. 괜찮아. 내가 좀 방해를 해야겠어. 뭐 하는 거야, 티나? 왜 내 퍼즐을 다 떨어뜨렸어? 다시 모아서 맞춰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고. 존이 책상 밑에서 헤매는 동안 난 더 나아가겠어. 이건 기회야. 내가 있는 한 우승할 생각은 버려, 티나. 용납하지 못해. 내가 먼저 끝내겠어. 자, 벌써 거의 다 맞췄어. 완성! 끝! 이럴 수가. 엠마가 나보다 먼저 맞췄잖아. 그럴 순 없지. 난 내 앞길을 막는 자라면 누구든지 용서 못해. 안 돼, 티나. 하지 마. 제발. 미안해, 엠마. 그치만 나에겐 자비란 없단다. 이 퍼즐을 불태웠어. 이건 불공평의 반칙이야. 모두 가루가 돼버렸어. 더 이상의 기회는 없어. 이건 졌어. 그렇다면 난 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는 거지. 나도 아직 있거든, 티나. 서두르면 내가 먼저 끝낼지도 몰라. 이런, 존도 탈락인 줄 알았는데 뭐 상관없어. 어차피 난 완성이야. 내가 1등. 시간 다 됐어. 어디 한번 봐볼까? 난 먼지밖에 없어. 이럴 수가. 보잘것없군. 내 탓이 아니라 티나 탓이야. 너도 마찬가지야, 존. 티나가 방해했다고 말하려고? 안 믿어. 다행히 1등은 가려졌네. 티나, 축하해. 이건 네 거야. 가져. 고마워. 정말 갖고 싶었는데. 반칙쟁이. 이건 공평한 승리가 아니야. 네가 정할 게 아니야, 엠마. 자판기는 이제 내 거야. 맛있다. 괜히 열심히 한 게 아니네. 풍선껌을 불어볼까? 이것 좀 봐봐. 우와, 엄청 크다. 이거나 받아라, 티나. 당한 걸 되갚아주겠어. 풍선을 터트려버릴 거야. 아무것도 안 보여. 무슨 일이야? 안 돼, 내 머리.
<laughs> 정말 웃기다. 어떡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존, 아주 잘했어. 이것 좀 봐봐. 소스잖아. 그래, 존, 네 말이 맞아. 너희들은 이 면을 그려야 돼. 아주 맛있고 부드럽다고. 우와, 맛있겠다. 배고프다면 어서 서둘러.
Hmm.
칼은 왜 필요하지? 이걸로 그리라는 건가? 한번 해볼까? 혹시 알아? 더 잘 될지도. 조심히 그려주면 되지.
What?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모르겠네. 소스로 그리는 거 누가 생각해낸 거야? 정말 어이가 없네. 좋은 생각인데, 존? 나도 그렇게 해야지. 테두리를 잘 그리는 게 중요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Huh?
아니다, 별로다. 뭐 상관없어. 오, 포크네. 왜 이걸 눈치 못 챘지? 티나, 이거 좀 봐. 배불리 먹을 수도 있어. 한입 할래? 너 제정신이야? 아, 왜 그래? 배고파서 그러는데 뭘.
Huh?
아무래도 나도 승산이 없는 것 같아.
Okay.
존, 나도 좀 줘. 배고프네. 뭐 하는 거야, 니들? 그림 그려야 되는데 아주 놀고들 있네. 그렇게는 안 되지. 각오해라. 얼굴에 묻었어, 티나. 그러니까 왜 여기서 연애나 하고 있어? 그림마저 망쳤어. 이건 아니지. 뭐 하는 거야, 티나. 도가 지나치잖아. 벌 받을 거야? 속상해하지 마, 엠마. 난 네 편이야. 안경 줘. 내가 닦아줄게. 너 정말 상냥하다, 존. 고마워. 아무것도 아니야. 항상 네 곁에 있을게. 오, 뽀뽀했다. 이 그림을 어떻게 살릴지 생각났어. 조심히 소스를 옮기면 아주 좋아. 완전 다른 느낌인데? 시간 초과. 너희들의 작품을 보여줘. 이런 소스가 흘렀어. 자, 그럼 한번 봐볼까? 존, 완전 최악이야. 그럴 줄 알았어. 애초에 기대를 하지 말았어야지. 티나, 너는 좀 더 나은데 그래도 완벽하진 않아. 이건 굴욕이야. 엠마, 너는? 우와, 대단한걸. 이 짜장면은 아무래도 너에게 주어질 것 같네. 고마워. 정말 기뻐. 맛있게 먹어. 마음에 들 거야. 와우, 양도 많아. 정말 기쁘다. 식기 전에 어서 먹어봐야지. 소스도 듬뿍 담겼어. 정말 맛있다. 그래서 다행이야. 나도 한 입만 먹어봤으면. 당연하지, 좀. 먹어봐. 나눠줄게. 이렇게 착하다니. 이런, 벌써 같이 먹고 있네. 아이고, 쑥스러워라.
안 돼. 상품을 잃어버렸나 봐. 아니다, 모자 안에 숨겨놨지? 다이아 반지야. 이 빛나는 것 좀 봐. 반지? 딱 필요한 건데 엠마에게 프로포즈를 할 수 있겠어. 바라만 보지 말고 어서 시작하렴. 어서 서둘러야 돼. 내가 꼭 이길 거야. 그건 안 되지, 존. 기대조차 하지 마. 내가 이 반지 가장 필요하다고. 내 거야. 밑그림은 완성됐고 남은 건 색깔을 조금 추가하면 상품은 곧 내 손 안에 든 거나 마찬가지지. 나도 최선을 다해야지. 저 반지는 아마 엄청 비쌀 거니까. 그냥 내게 넘겨. 티나도 괜찮게 그리는데? 반지를 줄 순 없어. 걱정 마, 엠마. 반지는 어차피 내 거가 될 거야. 나만 믿어. 티나를 경쟁에서 치우는 법을 알아. 저기 좀 봐봐, 뭐지? 그걸 속네. 좋아, 이때다. 평범한 연필로 얼마나 잘해보나 보자. 존, 아무것도 없는데? 왜 날 방해하는데? 안 돼. 내 그림 어디 갔지? 에, 다시 그려야겠어. 근데 왜 펜이 안 그려지지? 누가 바꿔치기 했는데? 누군지 전혀 모르겠네. 당연히 너겠지, 존. 변명하지 마. 넌 날 속일 수 없어. 괜찮아. 지금 당장 복수해주지. 자, 네 그림도 사라졌어. 뭐하는 짓이야, 티나. 승리가 코앞에 있었는데. 그 자석을 떼봐. 누가 알아? 성공할지도. 오, 펜이다. 잠깐 빌릴게. 내가 더 급하니까. 무슨 해결책이 없을까? 엠마, 네 그림 좀 어서 줘봐. 걱정 마. 다 너를 위해서야. 내가 처음부터 그릴게. 아주 잘 될 거야. 지켜봐. 속상해하지 않을 거야. 시간이 벌써 끝나서 아쉽네. 다들 완성했겠지? 그럼 마음에 들 거야. 아, 미안하지만 난 없어. 알았어. 다른 애들 좀 볼까? 최선을 다했어.
No.
마음에 안 든다고? 말도 안 돼. 존, 네 그림이 가장 예뻐. 아주 좋은 비율의 작품이야.
Okay.
브라보. 아싸, 해냈다. 이제 반지는 네 거야. 이걸로 뭘 할지는 모르겠지만 가져가렴. 고마워. 내가 이겼어. 저 반지 원했는데. 엠마, 이 반지가 빛나는 게 딱 너 같아. 내 마음을 받아줘. 존, 정말 갑작스러운데 뭐라 할지 모르겠어. 그래. 정말 보기 좋은데. 토 나올 것 같아.